지금부터 부를 끌어당기는 열한 가지 강력한 확언으로 돈의 흐름이 나를 향하도록 만들어 봅니다. 돈이 나를 향해 흐릅니다. 첫째, 나는 풍요로움을 환영합니다. 둘째, 나는 지금 이 순간 부를 끌어당기는 에너지를 선택합니다. 셋째, 돈은 나에게 기쁨과 자유를 안겨줍니다. 넷째, 나는 충분히 받을 자격이 있으며 지금 그것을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다섯째, 나는 삶을 풍요롭게 창조하는 사람입니다. 여섯째, 나의 모든 선택은 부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일곱째, 나는 돈과 자연스럽고 조화롭게 관계 맺습니다. 여덟째, 나는 풍요의 흐름 속에 편안히 머뭅니다. 아홉째, 우주는 내가 풍요로워지길 응원하고 있습니다. 열 번째, 나는 이미 부유한 존재입니다. 열한 번째, 돈은 지금 이 순간 나를 향해 흐르고 있습니다. 이 확언을 들은 당신은 더 이상 과거의 당신이 아닙니다. 당신은 지금 풍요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돈이 나를 향해 흐릅니다. 끊임없이, 부드럽게, 그리고 당연하게 듣고 확언하는 순간 부의 문이 열립니다.